판교 현대백화점의 h 일삼오? 일삼칠? 삼일오? 아무튼 가장 맛있다는 곳에 왔습니다. 괜찮아요?
안 될 것 같긴 한데.
안 될 것 같아요? 카멜커피 먹어 시켰습니다.
그래.
십 분 나왔어. 코딱지만한 거 나왔어. 코딱지. 일 킬로미터 전에서 봐도 카멜 커피인지 알 수 있는. <laughs> 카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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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멜. 뭐, 누구?
행콕 언니.
귀멸의 칼날.
아니야, 원피스야.
이게 원피스야?
루피,
왜 여기서 자꾸 벗어나질 못하는 거야, 자기?
루피 여친.
가자, 이제. 가자. 아니, 가자고. 왜 이렇게 아쉬워해? 귀멸의 칼날 그만 냅둬. 이거 하나에 오천 원. 너무 괜찮은데? 이건 어때? 조금 그런가? 자극적이잖아.
괜찮은데?
어. 근데 약간 이거는 뭔가 떨어져서 죽는 느낌이야. 그래서 별로야. 색감은 괜찮은데.
아까는 그거, 아까, 아까 떨어지는 게 아니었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뭔가 그, 그 고뇌가 담겨 있잖아.
이것도 뒤로 떨어지는.
삶의 고뇌가.
잘 순화시켜서 얘기하는데?
<laughs>
<laughs>
분리해서 바디 로션 샀습니다. 유튜브 각. 하이패스 잘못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톨게이트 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만 원. Very good. 무신사 세일장. 뜯기니까잉? You know what I mean? 어?
뜯었다.
뜯었다. <laughs> 뜯어버렸다. 이게 무슨 지금 살짝 하라고 했죠, 여러분? 그래서 내가 어?
이게, 아- 이게 아닌데?
이상하다?
아, 맞네. 왜, 왜 두 개야?
어? 왜? 왜 두 개지? 내가 잘못 시켰나? 어? 어? 아, 이거 아니다. 이건 다른 거다.
그래서 요거는 저 뒷판이 너무 귀여웠었고, 요거는 Ain't, Ain't Crack이라는 요, 요, 요 브랜드에서 샀거든요. 요 브랜드에서 샀는데 아무튼 참고하세요. 너무 뒷판 귀여워요. 마음에 듭니다. 요 조금 재질이 조금 좀 거시기한 거 빼면. 선물용으로 어, 불리 일팔공삼의 리켄토스 향 바디로션이랑 그리고 판교 현대백화점 지하에 있는 와인샵 Eataly, 이게 이태리 와인만 취급하는 곳이어서 좀 독특합니다. 요거는 어, 루나, 루나 가이아, 루나 가이아라는 어, 내추럴 와인이고요. 그리고 저를 위해서 그 이태리 와인샵에서 어, 화이트 와인을 샀어요. 요거는 빌라 안티노리라는 거고 토스카나, 이태리의 토스카나 지방 이천십구 년산.